안녕하세요, 타타오입니다. 육체라는 감옥 게임 해보셨나요? 저는 오늘 우리 몸, 인간의 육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하려니 문득 안구가 촉촉해지는군요. 왜냐하면 육체라는 주제가 좀 섬뜩하고도 슬픈 진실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몸을 이야기하기에 앞서 인간이 지금 이런 몸을 갖게 된 배경을 간단히라도 공유하고 지나가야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앎의 근원은 천서인 전법륜을 바탕으로 한 것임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오늘 주제와 관련된 구절을 한번 볼까요? 다시 말해서 사람의 최초 생명은 우주 중에서 온 것이다. 우주 공간은 본래 선량한 것이고 진, 선, 인 이런 특성이 있는 것으로서 사람이 태어나서는 우주와 동성이었다. 그러나 생명체가 많이 생겨나자 일종의 군체적 사회관계가 발생했다. 그 중에 일부 사람은 아마 사심이 증가함으로써 그들의 층차가 서서히 낮아져 이 한 층차 중에 있을 수 없게 되었으며 그들은 곧 아래로 떨어져야만 했다. 그러나 다른 한 층차 중에서 또 그다지 좋지 못하게 변해 그들은 또 있지 못하게 되었고 계속 아래로 떨어져 최후에는 인류 이 한 층차 중까지 떨어져 내려왔다. 이 대목을 음미하며 깊이 숨쉬어 볼까요? 이제 여러분은 잠시 저와 아득한 여정을 돌아볼 것이니까요. 우리의 본 생명은 대한민국의 서울, 부산, 전라도, 목포 이런 데가 아닙니다. 우주의 어느 공간이지요. 그곳의 정확한 천문학적 위치나 이름 그런 게 중요한 건 아닐 겁니다. 그곳을 중심태양이라 할지 하보나라 할지 그런 건 지금 당장 우리 삶과 무관하니 나중에 천천히 알아도 됩니다. 다만 그곳, 우리가 처음 생명으로 피어난 그곳은 지극히 참답고 선량한 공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세계나 군체 생명이 시작되면 그곳에 엔트로피 법칙이라고 해야 될지 조금이라도 불순해진 개체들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우리가 생활하다 보면 쓰레기가 쌓이듯이 말이죠. 불순하게도 사심이 생긴 그 존재들은 그 층차에, 그 성결한 층차에 머무를 수 없게 되었죠. 그래서 저절로 하위 층차로 추락하게 되었으니 이것이 최초의 실낙원, 그 원형이라고 해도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위 층차, 인생이라는 게임에서도 또 추락하는 존재들이 생깁니다. 그건 층차 간의 질서와 순결도를 지키기 위한 우주적 시스템이라고 봅니다. 그렇게 추락하고 추락하여 떠밀려온 곳이 여기. 잠시 깊이 숨 쉬어 볼까요? 고개를 들어 둘러보시죠. 우리가 지금 머물고 있는 지구, 여기까지 당신은 온 것입니다.
원래 이쯤 되면 너무 더러워져서 우주적 입장에서는 깨끗이 회멸시키는 것이 보통입니다. 비유하자면 과일이 쌓여 있는데 그중 일부는 벌레가 먹어 썩었을 수 있죠. 우리는 그걸 가축 사료로 주거나 더 상했다면 아예 버립니다. 그것처럼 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경우에는 긴 세월을 여기저기서 살아오면서 수많은 일을 겪었겠죠. 못난 짓도 많이 하고 자기 오염도 시켜왔다지만 또 착하고 조화로웠던 경이로운 행위도 적지 않았을 것입니다. 쌓인 것이 있죠. 그 아름다운 체험, 고귀한 연륜의 주름 등은 문화적 요소 등으로 내면 깊숙한 곳에 남아있겠지요. 그것이 그냥 회멸시키기엔 너무 안타까운 것입니다. 우주로부터 대자비의 광명을 받게 되는 요인이 바로 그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여기에 마지막 기회를 가지고 다시 왔습니다. 그래서 이 지구에까지 온 천사, 그걸 타락천사라 할까요? 추락천사? 이카루스의 추락 그 이야기는 바로 이런 인류의 현실을 상징화한 설화입니다. 그 이카루스, 바로 당신이며 저입니다. 이 육체는 매우 거친 옷입니다. 반면 우리 영혼은, 원신이라고 불리는 우리 영혼은 매우 미세한 입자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거친 물질 입자의 육체를 입으니 우선 중력의 장애를 받아서 날지도 못하고 뜨지도 못합니다. 또 예전에는 커지기도 하고 작아지기도 했는데 그것도 못하죠. 그러니 이 평생을 자기 사는 그 지역에서 개미처럼 옹기종기 사는 것이 보통이었죠. <laughs> 아니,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과학의 발전이라는 것도 산업의 발전 그런 것도 마찬가지인데 족쇄를 차고 있는 천사들의 거동을 좀 도와주는 방향, 그런 방향으로만 발전해온 게 사실입니다. 수레, 비행기, 엘리베이터, 유무선 전화기, 뭐 티비 대단해 보이지만 그게 모두 제한된 신들의 갈증을 극히 조금 풀어주는 그런 방향일 뿐이며 원래 우리는 그보다 훨씬 위대한 자유와 권능을 지닌 존재들이었습니다. 우주는 왜 우리를 이런 답답한 육체 감옥에 가뒀을까요? 이건 거대한 퀴즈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깨닫고 무엇을 얻어야 이 감옥을 탈출할 수 있을까요? 우린 여기서 다시 근원 고향으로 돌아갈 위대한 유턴의 기회를 맞이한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떨어진 원인부터 차분히 앉아서 고찰해야겠죠.
마음에 이런저런 미망이 차오르면서 많은 업력을 지었을 것입니다. 그 업력은 어둡고 무겁고 차가운 성질이므로 그 진동수에 걸맞는 지금 여기까지 떨어져 온 것이겠죠. 그런데 그 업력이 하루 이틀 한 생 두 생 적립한 게 아닌지라 그야말로 거대한 산맥보다 더 클 수 있습니다. 한 개인의 업력이 말입니다. 이걸 보통의 편안한 고층세계에서 갚자면은 수십만 년이 걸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그런다고 해요. 그런 과정에서 또 새로 업력을 추가할지도 모르죠. 지우기는커녕. 그래서 지금 이 지구라는 물질계에서 육체라는 거칠고 무거운 갑옷을 입고 고통과 불편 속에 살면서 대량으로 업을 갚을 기회를 얻은 것입니다. 말하자면 업의 군살로 인해 우리 원신은 고도 비만 상태라는 겁니다. 그걸 빼려고 삶이라는 이 인생이라는 운동을 하는데 <laughs> 중력은 무겁지, 온갖 유혹은 아래로 아래로 우리를 끌어당기지, 강박기관은 상층계에 살 때에 비해서 벌레만도 못한 수준이지. 그래서 비교적 많은 업력을 빠른 시간 내에 갚을 수 있게 된 것이지요. 그렇다고 고생만 겪는다고 모두 되돌아가 상승할 수 있나 하면 그것도 아닙니다. 이제는 층차 하락이 아닌 층차 상승을 도모해야 하는데 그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원래 미끄러져 떨어지는 건 쉬우나 거슬러 올라가는 일은 영 쉬운 일이 아니죠. 자기 생명 고향으로의 귀환, 그것을 반봉귀진이라고 하는데요. 그걸 위해서는 우리 신경 속에 알알이 박혀있는 집착의 신경다발을 녹여야죠. 근데 사람들이 그 질기고 뿌리 깊은 욕망과 집착을 그냥 놓을 리가 만무하죠. 당신이라면 쉽게 놓겠습니까? 수많은 생을 보물인 양 움켜쥐고 있던 그 체면과 자존심과 무력, 그리고 과시심, 환희심, 그 다음에 정, 오만 가지 정, 그런 것들을 어찌 쉽게 포기하겠습니까? 그래서 우주적 입장에서 고안된 장치가 있으니 바로 육체라는 특수한 옷입니다. 이걸 옷이라고 하는 이유는 육체가 우리 원신이 입는 옷이기 때문입니다. 이 육체를 하나씩 착용하고 뭐 의무적이라고 해야 될지 어쨌든 태어남으로써 인해 우리는 평생 이 육체에 갇혀 벗어날 수 없는 꿈을 꾸게 됩니다. 악몽일까요? 당신의 꿈은 어땠습니까? 육체를 감옥이라고 표현하고 싶진 않습니다. 어마어마한 기회를 위해 주어진 최상의 선물이기도 하니까요.
이 육체로 사는 인생을 학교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만 왠지 학교라는 표현도 마음에 들지 않는 건 왜일까요? 아마 선생님의 통제나 시험의 악몽 때문일까요? 다만 인생은 훨씬 오묘합니다. 누가 선생인지도 몰라요. 시험도 불시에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아내의 바가지가 그 순간 내게 내밀어진 시험일 수도 있고 거리의 불량배가 내게 다가온 선생의 역할일 수 있습니다. 물론 직장에 꼴보기 싫은 상사도 아주 훌륭한 선생일 수 있죠. 이 육체라는 거 잘 살펴보면 정말 오묘무시합니다. 다음번에는 이 육체의 꽃이라 할 수 있는 눈, 두 개의 눈, 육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